그러면 이십일 번. 직업을 찾는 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구직이라고 해. 구직. 구직은 뭐가 아니냐? passive, 수동적인 일이 아니야. 수동적인 일이고. 네가 찾고 있다면, 찾고 있을 때 너는 browse, 훑어보기, 훑어보기, 훑어, browse가 훑어보다, 이렇게 훑어보는 게 아니고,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이거를 no가 부정어잖아. 부정어가 나오면 여기 도치가 일어나야 돼. 도치. 도치는 무슨 문구죠? 의문문 구조를 나타내야 되는 거야. 이해가죠? 그래서 no가 나왔으니까 you are looking에서 are you looking 이렇게 가야 된다고. 알겠니? 그리고 니네 내가 머리가 작은 아이 무슨 아이? 소두아이, 그지? 가르쳐줬지, 그지? 그러면 요거만 쓸게. 그러면 뭐뭐도 아니다. 앞에가 부정일 때 쓰는 거니까 여기가 부정이에요. 여기 부정. 여기 부정일 때 쓸 때는 부정이면 no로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죠? 부정일 때 뭐뭐도 아니야 라고 쓸 때는 no를 쓰고 동사 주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했지, 그지? 자, 예를 들어서 I am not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 아니야. 그러면 나도 아니야. No am I가 돼야 되는 거고 비동사를 썼으니까. 이해하죠? 그리고 나는 음악을 좋아하지 않아. I don't like music. 이렇게 썼으면 nor do I를 써야 되는 거고. 이해하니 얘들아? 오케이? 하여간 여기 도치 일어나는 거 잘 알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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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러면 너는 looking, 네가 훑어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지 보고 있는 것만도 아니야. 왜냐면 훑어보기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거든. way는 to부정사로만 꾸며주는 거야, 얘들아. way는 to부정사로만. 목표에 도달하는데, 목표에 도달하는데 그 목표는 어떤 목표냐면 주어 동사가 품사가 형용사일 수 있어요. 뭐가 없을 때? 목적 없을 때. 이해하죠? 자, 여기에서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는 보통 arrive in이나 at을 쓰는 거고, 그리고 get to를 이렇게 전치사를 보통 붙이지만 reach는 reach 뒤에 바로 목적어가 이렇게 붙어야 돼, 얘들아. 서울로 가자.
서울로 하면 arrive in 서울, get to 서울이지만 reach 서울이 되는 거야, 얘들아. 이해가지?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여기에서 reach to를 빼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냥 reach만 나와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자, 훑어보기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야. 목표에 도달하는 네가 주장하는 거야. 뭐 한다고? 도달하기를 원한다. 네가 도달하기를 원한다고 주장하는 목표에 도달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야. reach는 목적 바로 받아야 되니까 to 나오면 안 돼. 알았지? 오케이? 좋아요. 네가 행동하고 있다면 뭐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고 있다면 또는 네가 진지하다면, 진지한 뭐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서 네가 to do 하려고 하려고 하는 어떤 것에 대해서 너가 진지하다면, 여기도 주어 동사가 형용사일 수 있는 거는 여기 목적어 빠졌다는 거예요. 그죠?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니까 여기 that이나 which 넣을 수 있어요. 됐나요, 여러분? 자, 진지하다면, 네가 하기를 선택한 어떤 것에 진지하다면, 그러면 너는 직접적이고 집중돼야 되고 집중된 그리고 가능할 때마다 가능할 때마다 삽입이고 clever 영리해야 돼. 가능할 때마다 가능할 때마다 영리해야 돼. 그죠? 다른 모든 사람들, 다른 그냥 다른이야. 다른 모든 사람들. 어떤 다른 모든 사람이냐면 동사 어디 있어, 얘들아? Has가 동사야. 왜냐면 everyone은 단수 취급하는 거니까, 얘들아. 그치? 자, 그럼 여기서 끊어서 해석하면 직업을 찾고 있는 다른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어. 뒤에 나오는 ing는 당연히 분사구문 자리야. 분사구문 부사. 이해하죠? 뭐 하면서 뒤에 나오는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 라는 뜻이야. Compete. Compete는 경쟁하다. 경쟁하면서 뭐에 대해서? 똑같은 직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좋아하는 직업은 다른 사람도 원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네가 수동적이면 안 된다는 거야. 그지? 갑니다. 그러면. 음, 음, 음.
너는 해야 돼. 더 많이 해야 돼. 뭐보다? 나머지들보다. 나머지. 뭐의 나머지냐면 무리의 나머지들보다. 무리. 어떤 무리. 무리의 나머지들보다 더 많이 해야 돼. 자, regardless of 뭐뭐과 상관없이, 뭐뭐과 상관없이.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끊어야 되죠? 그죠? 여기는 전명구 M 자리예요. M. 여기 부사, 부사, 구자리야. 전명구. 그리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요. 됐나요, 여러분? 뭐와 상관없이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서 how가 형용사 꾸며줄 때는 얼마나 오래 이것이 너에게 걸리는 거와 상관없이 뭐 하는데, 찾는데, 얻는데 그 직업을, 네가 원하는 직업을. 해석되겠니, 얘들아? 오케이? 이것이 얼마나 오래 걸리더라도 뭐 하는데, 네가 찾는데, 목적어 목적보. 됐죠, 여러분? 네가 찾는데 그리고 네가 얻는데 뭐를? 그 직업을 네가 원하는. Being proactive, 얘가 주어요. 동명사 주어네요. 그죠? Proactive 뜻이 뭘까요? 진취적인 혹은 주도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진취적인, 주도적인. 진취적이고 주도적인 것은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얻게 할 거야. 너에게, 뭐뭐에게 뭐뭐를. 사형식이네요. 그죠? 너에게 결과를 얻게 할 거야. 됐나요, 여러분? 더 빨리 뭐 하는 것보다 네가 단지 rely on은 depend on이랑 똑같죠? depend on. depend on, 뭐 draw on, turn to, turn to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네가 단지 의존하는 것보다 인터넷 구직 게시판을 인터넷 구직 게시판을 훑어보는 거다. 인터넷 구직 게시판.
그리고 때때로의 때때로의 resume는 이력서, resume 이력서. 때때로 이력서를 보내는 것에 의존하기보다. 되나요? 그런 활동은 leave 남겨둬, 남겨두라. 남겨두다. 그런 활동은 남겨둬. 누구에게? 양 sheep에, 양의 나머지에게. 다른 사람이 그런 걸 하게 하고 너는 적극적이고 주도적이고 진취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됐나, 여러분?